실감미디어 연구실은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영상들을 좀 더 현실감 있게 볼 수 있게 제작하고 그 다음에 압축하고 전송을 할 수 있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연구실입니다. 기계를 위한 영상 특징 부호화 기술은 지금까지는 영상을 판독하고 판별하는데 사람이 했던 거를 AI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기계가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있었던 방향과는 다르게 영상에서 기계가 인식을 하고 판독을 할 수 있는 특징만을 추출을 해서 그 데이터를 압축해서 전송을 하고 다시 그 압축된 데이터를 복호화해서 기계가 인식을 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 기술을 개발하게 된 계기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이 판독하는 거에서 기계가 판독하게 되므로 트렌드가 바뀜에 따라서 기술을 필드에서 요구를 하게 됨에 따라 그거에 맞는 표준을 개발하는 게 필요하다고 하여 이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CCTV, 자율주행 차량 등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원본을 사람이 볼 수 있는 거로 전송하는 것보다 기계가 인식할 수 있는 부분만을 추출을 해서 전송을 하게 됨으로써 데이터량도 줄고 기계가 판독을 할 수 있는 필요한 부분만 전송을 하기 때문에 기계가 판독을 할 수 있는 효율도 높이게 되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 분야에서 활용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네, 저희는 기본적으로 국제표준 단체에서 이 기술을 제안을 하고 그 제안이 받아들여서 국제표준이 되게 하는 것을 주 목표로 하고 있고, 저희가 개발한 표준이 실질적으로 상용화가 돼서 많이 쓰이게 되는 것을 기대를 하고요. 그다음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표준 단체에 진입해서 그 한국이 기술 개발하고 표준 개발을 하는데 기여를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